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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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참 유리 한번
오.
아, 유리 한번
네네.
예 빼서 한번.
빼볼까요? 아, 이거 저도 봤어요. 유튜브로.
아, 유튜브로.
강화.
예.
예.
어 여기다가 지금 어.
강화, 동, 동, 아, 동검은별로.
동검은별. 예.
아, 어, 만약에 제가 이제 동검별을 제가 아직 try 중인데, 띄운다면, 여기다 넣어가지고, 예, 제, 제가 띄운 화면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자손 대대로.
네, 보기 좋게 하는. 네. 네. 아, 자기 거를, 아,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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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이거만큼은 진짜, 예, 제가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데, 요렇게 해서, 볼 수, 요게, 요게 너무 좋네요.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네, 네네네. 아, 근데 이거 멋있다.
어, 네.
어 그냥 연결만 하고 검은사막 바로 하시면 돼.
바로 그냥 아무것도 안 깔려있고, 그냥
네.
아무것도 그냥 다 돼 있어.
네, 검은 사막에 깔려있어요.
키면 검은 사막. 어, 예.
검은 사막이 깔려 있어. 그냥 키면 검은사막 하시면 돼요. 자, 중요합니다. 이 열과 이 삼 열의 차이는 큰 차이예요.
음. 아.
네.
아, 이거 하얀색 너무, 너무 깔끔합니다.
그렇죠.
하얀색.
이게 이뻐요.
네, 너무, 너무 깔끔해서.
저희가 그럼 하얀색만 볼 수 있나요?
검은 사막.
대봉 유튜브.
최초 공개!
최초 공개!
네.
네.
자.
개인 라이브에서 최초 공개.
네.
조심하시고 테이프 커팅하는 것처럼 이제 저희 악수 한 번씩 하고 이, 이 영광스러운 자,
네. 네, 악수 한 번씩 하시죠. 네,
아, 네, 그래, 아, 그래, 아,
장소에서
네.
그래요.
네.
야, 이거를, 이 자리를 저희가,
예, 예, 예,
최초 공개 검은 사막.
네, 최초 공개. 네, 검은사막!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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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튜브로만 봤던 검은사막 저희가 바로 최초 공개해드리도록
네.
네. 보여, 보여드릴게요.
하겠습니다.
라이브로.
오케이.
네.
자, 올려주시죠, 올려주시죠.
자. 아, 이게, 어우, 야.
조심해서
네, 이거 깨먹으면 저희 큰일 납니다.
저희, 저희가 네.
아, 그렇죠. 저희 몸값보다 비싸거든요. 자.
네, 네.
처음에 배송이 오면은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빼야 될 거잖아요.
네네.
빼야죠, 빼야죠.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고정이 돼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클립형으로
아, 클립형으로.
아, 그냥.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예, 예.
아, 이런 거 너무 좋네.
네.
더 비어
어, 뒤에도 빠지네요.
진짜.
봤을 때 저는 이게 답답했던 게
어,
아, 뒤에도, 네.
뭐냐면, 기존에
네네.
뒤에 다 all clip이야, all
그,
그렇죠.
clip. 예, all clip이에요.
뒷면도 all clip이에요.
예, all clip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케이스가 진짜 좋은 게 조립 편의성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조립 편의성이 좋다는 거는
아,
아.
언젠가 이게 이제 조립 컴퓨터니까는 내가 뭔가 좀 손볼 일이
업, 그렇죠.
아.
있으면은 네,
그렇죠.
네.
정비할 그 정비도 좋고
청소도 좋네, 청소.
그렇죠.
청소도 좋고.
예, 예, 예.
업그레이드 할 때도 부분 뺐다가 꼈다 하기도 좀 쉽죠.
네네네.
어.
위에 다 이렇게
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팬, 팬클 다 보이네요.
맞아요. 좋아요. 이 피씨는요, 인텔 아이 세븐 일삼칠백 케이에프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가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잘만 알파 수냉 쿨러입니다. 무려 삼 열. 이 수냉 쿨러, 이 씨피유 쿨러는 공냉 쿨러와 수냉 쿨러가 있는데 혹시 수냉 쿨러 쓰시나요?
네. 네. 저는 쓰고 있죠, 지금. 네, 씨피, 씨피유 쪽에만.
아, 좋아요. 음.
네네네.
수냉 쿨러에서도 약간 급이 있어요.
네.
이 냉각수를 식혀주기 위해서는 이 라디에이터의 이 여기를 이제 냉각수가 흘러가면서 이 쿨링 팬이 그걸 이제 시-, 냉각수를 식혀준단 말이에요.
네. 네.
자동차랑 똑같아요.
그쵸.
네. 근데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자, 이제
삼, 아, 네, 삼 열.
삼 열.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비 칠육공 엠 보드가 달려 있습니다. 엘리트.
됐습니다.
메모리는 마이크론, 마이크론 크루셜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아, 네.
네.
바이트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에는 네, 네, 에스에스디 이 테라바이트, 네네, 삼성
네. 아, 에스에스디 이 테라. 어.
오.
구팔공 프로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아, 좋습니다.
네, 네, 엔브이엠이가 뭔지 아세요?
어, 그건 잘 몰라요, 저는.
아, 이게 에스에스디가 피씨아이이를 통해서 씨피유에 직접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있도록 도와주는 통신 프로토콜인데, 그 말은 뭐다?
네. 네. 아, 빠르다.
빠르다.
아,
아, 빠르다.
<laughs> 그냥
여기 있네.
아,
제일
여기, 여기죠,
빠르다.
빠르.
여기.
예, 빠르다, 빠르다.
요거.
가장 중요한
아.
아, 글카, 글카. 예, 예, 예.
그래픽카드 컬러풀 아이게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예.
어, 사공칠공.
불칸, 불칸
네.
아, 네네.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 불칸 제품이 굉장히 되게 특이한 게
아, 근데 나 이게 진짜 되게 특이했던 게 영상으로만 봤는데 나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이게 네, 이게 지-, 음, 이게 되게 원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데 엘시디 판이 붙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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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나중에 같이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는
네. 여기 있어요. 어. 네.
아, 네.
이 제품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유에스비를 연결하셔가지고, 음.
아, 따로 이제 엘이디, 에, 뭐야, 에, 따로.
따로 이제 여기다가 지아이에프를 넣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런 피씨의 내 설정 그 상태를
네.
음.
네.
소프트웨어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저도 이제 홈페이지에서 봤는데,
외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홈페이지에서 여기 이제 영상 같은 거랑 이런 걸 사진 같은 거 개인이 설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
내 개인 뭐 지아이에프로 설정해가지고 꾸밀 수가 있어요.
네.
예, 예.
그래픽카드가 이 제품에는 이 사공칠공이 지금 장착되어 있고 이제 여기서 선택이 가능하죠.
네.
네.
사공칠공, 사공칠공 티아이, 사공팔공까지
사공팔공.
사공팔공까지
예, 그거는 이제,
선택 가능합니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구입하시는 분이 선택하시면
네.
네.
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잘만 테라맥스 투 팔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네.
음.
골드 제품이
네.
오, 그렇죠.
들어가 있습니다. Full modular. Full modular가 뭔지 아세요?
아.
어, 그거 모릅니다.
이게 자, 잠시 뒷판 한번 열어주세요.
뭐죠?
네.
네.
이 full modular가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아,
네네네.
약간 이게 내가 원하는
네네네.
뺐다가, 어.
거, 내가 원하는 선만 낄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왜냐면, 어,
원래는
아, 예, 예.
다 뽑혔어요.
커스텀처럼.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원래,
예, 예.
응.
원래는 선이 전부 다 뽑혀 있어가지고 내가 막 너무 필요 없는 선까지 여기 막
네. 네.
설명하셨어요.
이렇게 필요한 것만, 필요한
필요한 것만. 응.
네.
것만 해가지고 좀 더 정리에 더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예.
선정리에, 예, 훨씬 좋은.
그러면, 아, 그러면 궁금한 게, 이 구입을 하게 되, 구입을 하게 되면 선을 이렇게 다 정리를 해갖고 보내주시는 거죠?
네네. 네. 아, 선정리는 이제, 예, 해주시는
아, 무조건이죠.
아,
거죠? 예, 예.
이거는 네, 이건 조립 네, 해주십니다.
와, 이게 엄청
네.
네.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이게 이
어.
네.
파워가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파워가 뭐냐면은 에이티엑스 삼 점 영.
어떤 게 있죠? 음. 에이티엑스 삼 점 영이 뭐죠?
어떤, 어떤 거죠? 설명을.
에이티엑스 삼 점 영이
네.
네.
이번에 인텔에서
어.
네.
발표한 전원 공급 장치용 새로운 규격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새로운 규격.
아, 그러면 전력, 뭐 전력이 뭐 안 들어간다 뭐 이런 건가요? 아니면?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이제 좀 하자면은
네.
네.
total, total power 정격의 이백 퍼센트를 견딜 수 있는 제품들이 성능이 좋아지다 보니까는 이제
네.
네네.
순간 전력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쵸.
아, 맞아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버티기 위해서.
특히 검은사막 같은 경우에 공성전 같은.
음.
음.
네.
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고 막 임팩트가 많이 나오는 구간에서 갑자기 그래픽 카드가 막
사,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막 임팩트가 많이 터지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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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이 열일을 하게 되면 올라가게 되는데 그걸 버틴다.
그쵸, 버티죠.
셧다운을 안 하고.
그쵸, 버티는 거죠.
아.
유, 유리, 앞면 유리만 한번 붙어, 붙여볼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네, 케이스도 이것도 이제 잘만 피 삼십 케이스인데 검은사막, 이 검은 사막을 위해서, 검은 사막과 콜라보를 위해서 특별히 커스텀된,
오케이. 응. 응. 아.
아, 진짜 이쁘다.
네, 이렇게 이쁘게,
깔끔해요, 깔끔해요.
네.
네, 바로 그런 제품입니다.
예.
이제 고양이 같은 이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네.
음.
뭐, 음, 고양이가 주로 어디에 올라갑니까?
네.
따뜻한 곳, 높은 곳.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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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거, 높은 거죠.
그게 어디죠? 바로 여기잖아요.
야, 여기.
타워, 타워.
어.
바로 이 자리잖아요.
네네네.
이 자리에 올라가게 되면은 일반 피씨는 고양이가 전원 버튼을 누르잖아.
어. 그렇죠. 어.
아, 그쵸,
그러면은
그렇지.
그쵸, 그쵸. 위에 있으니까, 위에 있으니까.
어, 내가 게임을 하다가 전원이 꺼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전원 버튼이 없네?
아,
어디
아, 네, 네,
이게
있을까?
네.
바로 이쪽에, 옆에.
밑에, 밑에, 옆에, 옆에, 밑에,
옆에
옆에.
옆에. 예.
있습니다.
네, 요런 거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전원
예.
좀 깔끔해.
버튼이 위에 없고 이 밑에 있기 때문에 고양이를 키워도 문제 되는 게 없다. 연결 다 됐나요?
네, 연결 다 됐습니다.
영상 끝났습니다.
이거
한번 켜볼까요?
네, 그러면 전원, 전원 한번 눌러주시고 한번 그러면은
한번. 자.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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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 유리 한번
오, 네네.
아, 유리 한번 빼볼까요?
네, 빼서 한번, 네, 유리에 반사가 되니까는
음. 아, 이거 저도 봤어요. 유튜브로.
아, 유튜브로.
강화.
예.
예.
어, 여기다가 지금 어 <laughs>
강화, 동, 동, 아, 동검은별로.
동검은별.
네.
아, 요거.
이거, 이거 지아이에프가 혹시, 혹시 피디님 이거 지아이에프가 이 피씨를 구입하면 다 들어있나요?
아.
탑재돼 있습니다.
아, 다 탑재되어 있는
아, 아,
아, 다 돼 있는 거죠?
거?
아,
아. 야, 이거 우리 예전에 대본님, 저희가, 저희가 개인 방송에서 강화를 하면 우리가
아, 너무 좋다. 오,
네.
동 장비를 저기 프린트를 해가지고 액자를 만들었잖아요.
아침나라도 나오네.
근데 여기다가 액자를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죠?
어. 너무 좋죠.
예, 왜냐면 그거는 프린트 해가지고 액자도 만들어 공간도 많이 차지하는데 항상 컴퓨터를 하면서 우리가, 우리가 띄운 장비들 이렇게 볼 수 있다.
어. 아, 이거는 이제 어, 여기서 직접 탑재돼 있는 거고, 저희, 우리가 이게 구입하신 분들이 직접
예.
네.
만드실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커스텀, 개인
커스터마이즈.
예, 커스텀 할 수 있습니다.
커스터마이징 다 됩니다. 그리고
예.
네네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이거 엘시디 이거 빼서
네, 따로.
빼서 전원 요렇게 연결하시면,
어, 여기다가 같이 깨, 이 그래픽카드 같이 있는
아,
자석, 자석으로 해서 마그네틱으로.
이런 식으로,
어, 그렇죠. 이렇게 되면 여기서도 볼 수 있다.
네, 따로 이렇게 빼가지고
그래서 이게 컴퓨터, 컴퓨터 위에다가 이렇게
예.
어,
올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전시,
음.
위에다가 놓고,
전시용으로.
네.
우리 이 모든 에이에스랑 이런 거 관련해서는 컴퓨존에서 다 담당해
어?
다 해주시는 걸로.
주십니다.
이게, 이게 기간도 확- 확장된 건가요?
기간 그 아마 그 공식 홈페이지에 다 있을 겁니다.
아, 삼 년?
아,
아, 삼 년.
삼 년.
아, 삼 년.
삼 년.
네, 아니, 모르, 왜냐면 컴퓨터를 모르는 저 같은 입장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음.
이게 케이스 보면 뭐 이렇게 씨피유 무상 에이에스 뭐 삼 년, 또 뭐 이 년 플러스 오 년 이렇게 해, 하, 한다고 이렇게 써 있단 말이에요.
아, 삼 년 무상이에요, 이거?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써 있는데 그게 어디까지가 무상이고 이게 사실 궁금하거든요.
아.
그런
어,
아, 그러면
부분이.
궁금하긴 하네, 이거.
삼 년 무상.
이거 이용하는 사람.
아, 삼 년 무상. 어.
아, 예,
삼 년 무상이라고?
에이에스.
<laughs> 어,
아, 그럼 한 가지만 더 궁금한 거.
어, 어떤 거요?
예.
출장 에이에스가 됩니까?
헐!
아!
출장 에이에스까지?
컴퓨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전긍긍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이거 대체 어디로 가져가야 되지?
음.
그럴 때는 전화하셔가지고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어, 한번 그 죄송한데 전원 버튼 한 번만.
오, 아.
네. 아, 지금, 지금 나오거든요.
이렇게.
지금 제가 컴퓨터를 껐어요. 이 부팅 속도를 위해서. 그거, 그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직접 보여주시려고 부팅 속도를. 자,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저희가, 저희 장비가 아니, 아니다 보니까 조금 뭐, 뭐야, 뭐야, 뭐, 뭐가.
어, 뭐, 뭐 벌써 부팅 됐어. <laughs> 아, 벌써 켜졌는데? 어, 나 방금 카메라 지금 이제 카메라 받았는데 벌써 켜졌어.
아, 아, 빠른데요? 엄청 빠르네?
어, 벌써 어, 지금 야, 이게 이
이게 M 다시 원래 이게 좀 빠른가요?
그쵸. 엠 닷 투에다가 그 다음에 엔브이엠이
어, 어.
아, 바탕화면 검은사막이네.
이게 엄청 빨라요.
아, 속도가 최속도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게, 어, 샤이랑
어,
어,
그거구나.
어, 지금 이렇게 보, 내 컴퓨터를 딱 구매했을 때 지금 이 화면을 여러분들은 이제 보시는 거예요.
엄청 빠르다고 합니다.
네.
검은 사막이 깔려 있고요.
음, 자,
혹시 잠깐만, 이게, 이게 아이게임 센터가 혹시 그 지아이에프 소프트웨어인가요?
이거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설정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 여기, 어, 이거는, 이건, 아, 이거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거를 다운받을 수 있구나.
어?
어, 다른 사람들이.
어, 자, 그러면 이거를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죠?
어, 어, 어. 이거, 응, 어, 여기 어디, 여기 삼 종 세트가 어디 들어가 있지? 삼 종.
지금, 지금 저장, 저장돼 있는 거.
아, 바탕화면에 있대요.
아, 아, 바탕화면에 여기 만들어져 있,
바탕화면. 자, 크게 보기 없나요? 저기, 아, 그렇죠.
어, 아, 이게 바탕화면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
아, 요게 이제 아침의 나라, 아침의 나라 이제, 어, 어, 어,
어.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엘시디, 엘시디 판에다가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사이즈 맞춰가지고 제작을
네, 네, 네.
아, 아, 우리가 또
해주셨네요. 검은 사막 이렇게 연기나게.
음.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어서 요렇게 사이즈 맞춰서 하게 되면 항상 볼 수 있는 거죠.
어. 음. 음.
안 치고.
어, 다, 다 여기 깔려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다 세팅, 검은 사막 바로 깔려 있어서.
그리고 이제 이게 wallpaper, wallpaper도 이게,
아, 왜?
근데 바탕화면도 다 들어있습니다.
예, 바탕화면 다 들어있는 거고요.
네, 바탕화면 다 들어있네요.
아, 소리 때문에? 아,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제 슬슬 게임을 한번 대봉님이 또 인게임 플레이하는 걸 또 보아야죠.
네.
예.
형 키보드라 지금 이게.
자, 잠시 현재 지금 설정 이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현재 해상도는 삼팔사공 이일육공이고요.
네.
품질은 높음, 리마스터 모드에다가 지금 티에이에이 켰고요.
자, 본인 캐릭터들 다 들어와 주시고.
그리고 지금 제가 사양을 이렇게 얘기를, 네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에이엠디, 네네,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일 점 영 현재 이렇게 킨 상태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저, 저는 제 방송 얘기하는 중이어가지고 죄송해요. 네.
리마스터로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더 높은 사양으로 이제 하실 분들은
그럼요, 그럼요.
네.
예.
더 이제 선택 옵션에서 더 높은 그래픽 카드를 선택을 하시면은 더 높은 서, 어, 높은 사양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아요.
지아이에프가 그거거든요. 근데 이게 선이 얼마나 길면 이거 내 책상까지 와 있냐?
와, 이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게? <laughs>
오,
디피, 디피아이.
이거 그냥 진짜 책상 위에다가 이거 이대로 엘시디 올려놔도 되겠어. 여기다가 이제 그 컴, 어떤 걸 넣을 수 있냐면은
됐다, 됐다, 됐다.
네.
여기다가 이제 씨피유 온도, 뭐 그래픽카드 온도 이런 내 컴퓨터 정보를 여기다가 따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와, 디피아이 미친다. 근데 획득 못 하겠는데, 이거?
자, 현재 지금 저는 검은 사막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네.
아, 되게 궁금하네요.
아, 나 저 지금 사양 나도 되게 궁금해.
아, 그 저 피씨 해보고 해보고 싶어, 진짜로.
매...
나, 나 스톱, 나 스톱, 나, 나, 나 스톱, 나 스톱, 나 스톱.
오케이. 자, 여기 나 넘어졌어, 나 넘어졌어, 넘어졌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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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이, 부이다, 나 부이다, 나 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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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이다. 자, 버프, 버프, 버프.
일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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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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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맞아, 맞아, 맞아.
매구 누웠어, 매구 누웠어.
간다, 간다, 바로 왔다. 넘어, 넘어뜨려, 넘어졌어.
매구, 매구, 매구.
월요 넘어뜨렸어.
어, 되게 잘한다. 내 태훈이 잘한다.
공 받았어, 공 받았어.
커세요, 커세요, 넘어졌다. 커세요, 넘어졌다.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넘어뜨렸어, 한 번 더. 오케이, 긴달, 긴달.
커세 빈탈. 샤이 버려, 샤이 넘어지고 버려 그냥.
자, 오케이. 나, 오케이, 넘어뜨렸어.
잡았어.
넘어뜨렸어.
샤이, 샤이, 샤이.
샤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퍼펙트. 좋았다, 좋았다.
야, 이런 거 너무 좋았다. 야, 우리 합이 좀 맞네요, 이제.
좋았다, 좋았다.
합이, 합이 좀 맞네.
어, 좋았다, 좋았다.
어?
아, 좋았다.
써보니까는
네네. 아, 어때, 어땠어요, 진짜?
어, 대봉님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우리 써보지 못해가지고.
어.
이게 뭐 최고 사양이에요. 이걸 진짜 이거 지금 사공칠공이면 제일 밑에 그 옵션이잖아요.
아. 아, 그쵸. 사공칠공, 사공칠공, 이 티아이인 거죠.
그런데도, 그런데도 어,
네.
어.
최고 사양으로 지금 플레이가 지금 잘 됩니다.
아, 잘했어요. 네네네네.
어, 지금 저렇게.
네, 포케이, 일단 포케이로도 충분히 돌아가요. 이제 물론 이제
아.
어.
여기서 더 높은 프레임을 하려면은 이제 선택 옵션에서 이제 사공팔공으로 이제
네.
그쵸.
사공칠공 티아이나 사공팔공 이렇게 급으로 가야 되는데 이 상태로도 충분합니다.
올려야죠. 예, 올려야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아마 검은사막 많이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큐에이치디 모니터 많이 쓰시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는 아마 큐에이치디는 진짜 이 최소 사양으로도 충분히 돌아갈 수 있다고 저는
음. 어. 그래,
네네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솔라를 일 등을 했다.
저는 일 등 했죠.
검은, 검은 사막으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부드러운,
그래서 일 등 했죠.
아, 맞다, 맞다.
음.
질량 잘 잡히더라.
어, 부드럽게
어, 맞아, 맞아,
네, 저
움직이고,
맞아.
딜량 지금 저 딜량 일 등이에요.
어, 포케이 모니터도 사용할 수 있었고, 네,
네, 제 진짜
네네네네.
좋아요.
딜량 육만.
네.
네.
네, 네,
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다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예.
이렇게 또 지원해주신 또 웨이코스 컴퓨존 잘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고요. 웨코스, 예.
그리고 이 장소를 빌려주신 우리 또 펄어비스 너무
네. 펄어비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인사 마무리 하시죠.
네. 자, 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고, 많이 사주시고요.
수고하셨고요.
많이 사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 이제 가서 꺼야 돼요.
네,
네,
아, 우리 가서 방송 꺼야
끌게요.
수동으로 가서 꺼야 돼요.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수동으로.
<laughs> 여기서 꺼주시는 게 아니라, 네, 우리 방송이니까 수동으로 꺼야 돼요.
아, 이거는 우리 방송이니까. 네.